포스의 후면 상단에 위치한 뚜껑을 열어주세요. 전원 어댑터 케이블을 연결 후 전원 포트에 꽂아주세요. 랜선을 랜포트에 꽂아주세요. 잠깐! 포스기에 꽂은 랜선의 반대쪽은 반드시 공유기의 랜포트에 연결해주세요. 모뎀의 랜포트에 연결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포스 하단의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 C타입 어댑터를 토스프론트 하단 중앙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와이파이로 인터넷을 연결해주세요. 이때 연결 안정성을 위해 와이파이는 꼭 2G로 연결해주세요. 전원 젠더를 전원 포트에 꽂아주세요. 상단의 피드 버튼을 꼭 누른 상태로 좌측 하단의 전원 버튼을 켜주세요. 중앙 램프가 두 번 깜빡거리는 타이밍에 피드 버튼을 누르던 손가락을 떼주세요. 용지가 모두 출력되면 버튼을 한 번 더 짧게 눌러주세요. 설정 모드가 켜졌습니다. 프린터 설정을 위해 버튼을 한 번 눌러주세요. 통신속도 설정을 위해 버튼을 한 번 눌러주세요. 통신속도 11만 5200을 위해 버튼을 5번 눌러주세요. 종료를 위해 버튼을 5번 눌러주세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토스포스를 선택해주세요. 와이파이로 무선 연결을 선택해주세요. 토스프론트의 IP 주소가 화면에 뜨면 포스기에서 설정을 이어가주세요. 포스기에서 토스포스 앱을 설치 후 실행해주세요. 포스에서 대기 중인 프론트를 인식하면 연결을 눌러주세요. 해당하는 프론트의 IP 주소를 선택하고 대표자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사용할 준비가 다 되었다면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포스 이름, 업종, 결제 유형, 예약 관리 사용 유무를 매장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이때 포스와 유선 프린터를 연결하는 방식은 상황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포스와 유선 프린터의 거리가 가까울 때. 이 경우에는 시리얼 케이블을 사용하여 포스와 유선 프린터를 연결합니다. 시리얼 젠더를 시리얼 포트에 꽂아주세요. 반대쪽 시리얼 젠더를 원하는 포트에 꽂아주세요. 두 번째, 포스와 유선 프론트기의 거리가 멀 때. 이 경우에는 길이가 긴 랜선을 사용하여 포스와 유선 프린터를 연결합니다. 이때 랜선은 인테리어 단계에서 미리 작업된 상태여야 합니다. 랜선을 RJ45 serial 포트에 꽂아주세요. 반대쪽 랜선을 9번 포트에 꽂아주세요. 해당하는 상황에 따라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여 선 연결을 마친 후 포스에서 유선 프린터 설정을 이어가겠습니다. 포스 좌측 상단의 세 줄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정 버튼을 눌러서 프린터 연결 카테고리로 들어가 주세요. 프린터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고 프린터 이름을 설정해 주세요. 연결 유형을 시리얼 포트로 선택해 주세요. 유선 프린터기와 연결할 때 사용한 포트의 번호를 선택하고 통신 속도를 11만 5200으로 선택해 주세요. 주방 주문서와 계산서 출력 사용 유무에 따라 on off 설정을 해주세요. 이때 이 프린터에 돈통을 연결해서 사용할게요 를 체크하여 금전함과 유선 프린터의 연결 설정을 미리 해주세요. 테스트 출력을 눌러 유선 프린터에서 용지가 나오는지 확인 후 저장을 눌러주세요. 금전함에 연결된 케이블을 유선 프린터기의 DK 포트에 꽂아주세요. 포스의 후면 하단 백보드를 분리해주세요. 양손으로 하단의 결합부를 눌러주면 자연스럽게 분리됩니다. 포스에 연결된 선을 모아 잘 정리해주세요. 분리한 백보드를 다시 결합해줍니다. 상단을 먼저 결합한 후 하단을 마저 결합해주세요. 포스 뚜껑을 결합해줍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영상 속 제품이 궁금하다면 하단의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하여 문의해주세요.